와, 우리 팀 승급전 이승이표 형님 있네? 두 명 있어? 야, 이승이표가 두 명 있다. 이거 진짜 가져가래다 애들. 나이스. 이승이표 두 명이면은 무적이죠. 음. 뭐 어떻게 이승이표가 딱 두 명이나 있냐 팀에. 아, 제발 이승이표 형님들 <laughs> 캐리해주세요. 아, 이승이표 형님들 두 명 있어가지고 든든하다 진짜. 아, 진짜 뻥 안 치고 초비 캐니언급으로 든든한데? 이승이표. 저희 때 정글이랑 미드가 이승이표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
아, 띵거야? 아, 우리 형은 띵거야? 아, 개꿀. <laughs> 와, 우리 미드 나이트예요. <laughs> 어, 나이트 형님이네.
제 망치려고
아, 몰랐, 몰라 뵀습니다. 아. <laughs> 뭐야, 정글 티안이라고? 아, 티안 나이트 듀오예요? 아, 잠깐만. 게이드. 어제 정글 옆버프니까, 음. 아니, 개좋지. 티안 나이트는 거의 초비 쇼메이커급 아니냐.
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맞네.
내려치죠!
어, 뭐야, 던지는데?
버텨보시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내리쳐드리죠.
뭐 하세요? 이분 형님? 지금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지금은.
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려치죠! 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되게 오랜만에 라인전 이긴 느낌인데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바람은 입 털어주고. <laughs> 이승 이패 티안 나이트? 이거 못 막는다. 그리고 이거 심지어 이거 듀오 막판이거든요?
방패만 어때요?
마수, 마스터 되니까. 마스터 되면 듀오 안 돼가지고 듀오 마지막 판이라서 이거 못 막아.
걸을 때마다 한 웃어보죠.
안 돼. 마스터까지 듀오 하면 안 돼요. 솔직히. 안 된다 봅니다. 솔직히 말해서. 에바임.
그렇게 빨리는 안 되죠.
언제나 시간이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쏘리. 탈론 육이었네? 오, 아, 육, 아, 레벨업을 한 거구나. 오, 오라도 들어갔는데 여기서 육, 육이 됐네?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뭐 괜찮아요.
미안해, 티아나.
도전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아, 쏘리.
되었습니다.
어라?
뭐라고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 날 지나칠 순 없죠.
Q를 못 맞췄어요, 이거.
절대 편하게 해서는 안 돼요.
그냥 다 줘, 그냥. 나이트 형 그냥 다 줘, 그냥. 있는 거 없는 거 딱딱 그거 모아서 그냥 줘버려.
이 근처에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?
씨에스. 킬 하나면 돼, 나는.
세 갈래로 머리 딱 뒤집어지면 안 되는데. 지금은 점점 가보죠 뭐.
너 나 붙잡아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면 잡아요. 이러면 잡아요.
가엔나 키리비.
아, 욕심냈네. 리븐 저거 잡고 싶어가지고. 아니, 그니까 나도 일 인분 했어. top 이겼잖아. 어? 저렇게 두 번 따주고. 말 다 바뀌었다? 물론 여기 팀 이기는 건 똑같지만 게임 길어졌어. 그래도 한 최소 이거 시간 단축한 거예요, 이거는.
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.
아니, 근데 오늘따라 궁이 왜 이렇게 안 맞냐? 진짜.
딱 멈추시죠.
아니, 궁이 그냥 개 안 맞네? 궁극기가 이상해. 아, 진심. 약한이야. 진심이야? 진심이냐고.
소환사
<coughs> 마, 맞아요.
어디 한번 놀려봐요. 갚아드리죠. 어머, 망치로 대답하겠어요.
어?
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 무슨 의미죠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거 지금 못 가네. 아, 씨. 실손해봤다. 유라이킹님 방송 중 아니에요?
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
음. 오케이! 였어. 패시브로 막았지롱.
방패만 어때요?
어, 저, 아니, 진짜. 요즘 벽궁이 억까가 좀 심하네?
내려치죠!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헤헤헤. 게이드 보셨죠? 이게 바로 플래시 빼는 방법.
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방패맛 어때요? 맞아요. 우리보다 더 무겁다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뭘 그렇게 쳐다봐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패맛 어때요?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. 앞에 잘 크면 좀 무서울지도?
정말 대맛이 그 자체네요.
어, 저거 봐도 못 도와주니까 팀을 믿죠? 그냥 안 볼게요, bottom. 어차피 텔포 없어서 못 도와줌, 저거. 나 한번 볼까? 궁금한데.
더블 킬.
방패맛 어때요?
학살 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싸워보죠.
땀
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.
몰라요, 중국인인지.
우와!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 내려치죠! 이렇게 빨리 달려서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한 걸음 걸을 게 최고겠죠?
그래서 바로 이제 크캣 형님 키우러 bottom 가.
생각났어요. 우와, 빛나는 갑옷 정말 멋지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안해요. 제가 곧 할 거예요. 날 지나칠 수 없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우리보다 더
오, 풀 빼고 잡았어.
미안하게 됐어요.
게이드. 최종 킬 하나 먹여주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절대 제 맘대로 편하게 해선 안 돼요.
이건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! 아, 이거 다 잡을 뻔했는데 나. 아, 이거 나 다 잡을 뻔했는데 진짜 아쉽네. 어. 와, 뭐야 이거 칠주로 온 거야? 아펠리오스? 어, 이 게임이 너무 스, 저, 스무스한데 이거? 아, 뭐야 내가 죽어? 아, 킬, 먹, 킬 먹고 죽었으니까 나쁘지 않다.
포탑을.
Now I gotta say goodbye. So now I gotta say goodbye.